네, 오늘 주인공은 고추냉이입니다. 매운맛의 대명사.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은 그 어마무시한 매력에 눈물과 콧물을 쏟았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유창길 원장님께 여쭤볼게요. 원장님, 고추냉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나요?
네. 그 고추냉이는 이제 생선회 먹을 때 같이 먹잖아요.
네, 맞아요.
잘못 찍어 먹으면 코하고 눈에서 난리가 나죠.
난리가 나죠.
굉장히 매운맛, 어, 이 시니그린 성분인데 줄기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제 매운맛이 강해지는 게 이 식물이에요.
어.
십자화과 식물인데 오늘은 고추냉이는 제가 박테리아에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아, 박테리아요?
박테리아. 맵잖아요.
그렇죠.
박테리아 죽겠죠. 그 정도 매우면.
아, 그렇죠.
쉽게 생각해 보면.
눈물, 콧물 다 나거든요, 정말.
예, 사람도 못 버티는데 박테리아 죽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한다. 예, 그래서 어, 고추냉이를 이제 한방에서 산교근, 신엽 이렇게 부르는 약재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먹어도 타액 분비를 촉진해요. 그러니까 식욕을 좋아지게 하는 겁니다. 보통 이 매운맛이요, 식욕을 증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입맛을 좋아지게 하고 맵다 보니까 위장이 따뜻해져서 소화가 되고, 어, 소화가 평상시 잘 안 되는 분들도 소화를 시켜주는 효능이 있죠.
네. 어.
그러니까 생선회랑 같이 먹는 거는 생선회 자체는 날것이라서 성질이 굉장히 찹니다.
네.
그러니까 생선회만 먹으면 초밥도 그렇고요. 냉이가 들어가 있어야지 중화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생선에 있을지도 모르는 박테리아, 어, 사멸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깊은 어떤 조화의 미가 있는 거고요.
아, 그러네요.
다만 이게 좀 너무 세잖아요.
네.
세다 보니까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고요. 또는 위궤양 있는 분들은 쓰릴 수도 있고, 또 머리나 얼굴 쪽에 열이 너무 뻗치는 분들은 너무 많이 먹으면 열이 확확 뜹니다. 얼굴이 시뻘개지게요. 그러니까 하루 오 그램 미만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그 박테리아에 제가 중점을 두겠습니다.
네, 원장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튼튼보감 오늘은 고추냉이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